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욜로파크 트랜스포머 AMK 시리즈 치토입니다. 자, 욜로파크의 고퀄리티 비변형 가동 액션 피규어 시리즈. 자, 이번에는 이 맥시멀의 젊은 부관 치토가 아주 발빠르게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 제품도 역시 에이에스엔 스토어에서 협찬을 이렇게 지원해 주셔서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 그럼 바로 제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가볍게 상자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치토가 이렇게 프린팅 돼 있고, 자, 뒤쪽에는 이런 식으로 치토의 모델과 자, 조립 방식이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정식 발매 제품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역시 공식 제품답게 사방에 이렇게 해스브로 마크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상자를 열면은, 자, 이렇게 자, 상자를 열게 되면은, 자, 요런 식으로, 오, 이번에도 역시나 뭔가 많이 들어있는데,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치토의 본체가 이렇게 하나 더 있고, 자, 그리고 이번 키트의 핵심 중 하나인 바로 요 추가 파츠. 자, 뭔지 아시겠죠? 자, 범블비의 무장용 손과 이 배틀 마스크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후반부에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파츠가 다양하게 들어있는데요. 자, 여기에 매뉴얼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자, 이 매뉴얼을 참고해서 이제 조립을 해줄 텐데, 자, 하나하나 한번 조립을 시켜보도록 하죠. 자, 조립은 해당 위치에 맞춰가지고 조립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일단 뭐 위치나 부품이 헷갈릴 일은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쪽에다 먼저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이렇게. 오, 일단 디테일이 살벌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치토의 머리가 이제 몸통과 연결이 됐고요. 그리고 자, 하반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여길 넣으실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 앞쪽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게 살짝 이 부분을 먼저 넣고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서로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오, 벌써부터 뭔가 퀄리티가 남다르죠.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팔을 연결해 주실 텐데, 일단은 요거는 이제 팔죽지 어깨 부분. 자, 그리고 이게 이제 팔에 붙는 그런 파츠고, 아, 여기에 있네요. 자, 요 부분부터, 자, 이런 파츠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조인트가 따로 나오게 됩니다. 자, 요 상태로 이렇게 결합을 먼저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위쪽에 요 축 조인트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오, 그러면 이런 상태가 완성이 되는데, 자, 위쪽에 있는 볼관절, 이 볼관절에 요, 요 부분, 요 부분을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에 파츠가 하나 더 있는데, 자, 요거는 이제 어디에 들어가느냐?
보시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하나 있죠. 자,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 조인트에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오, 벌써부터 뭔가 그 치토의 특징이 나타나는 그런 팔이 됐죠. 자, 그리고 이번 키트이 굉장히 독특한 게 팔이, 아니 손이 이런 식으로 자, 세 쌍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편손, 주먹손, 그리고 완전히 편손. 자, 이런 식으로 자, 총 세 쌍, 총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기본 이 손부터 한번 이제 이쪽에다 결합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뾰족하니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여기를 잡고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잡으면 위험합니다. 여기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여기를 잡고 이렇게 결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한쪽 팔이 완성이 됐죠. 자, 반대쪽 팔도 자, 이쪽에 있는 파츠를 가져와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 부분에다가 결합, 그리고 어깨 파츠. 자, 어깨 파츠도 이쪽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아주 간단하게 됩니다. 이제 뻑뻑한 부분도 없이 스무스하게 들어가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손, 손 파츠를 이쪽에다가 보시면 여기도 이 관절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자, 여기를 잡고 이렇게. 어, 여기가 살짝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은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따로 분리가 된다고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분리 먼저 시킨 다음에 이 상태로 넣는 게 좀 더 안전하겠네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주면은 결합이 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등에다가 네, 이렇게 결합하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파손 위험도 없겠죠. 자, 다음은 다리. 자, 다리도 이렇게 일단 통째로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아주 멋지게 나와준 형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자, 여기는 이제 허벅지겠죠. 허벅지 파츠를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옆쪽에도 이렇게 달게 됩니다. 이렇게 자, 파츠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뒤에 부분은 이쪽 이 범블비 추가 파츠에 이 파츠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다 엘, 알 써 있어요. 이 안쪽에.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발, 발 부분도 이렇게 꺼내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발등, 이 발하고 뒤꿈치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파츠가 있는데 이것도 범블비 파츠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 이 두 개의 파츠, 자, 이 두 개의 파츠를 꺼내서 하나는 이 발등에다가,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쪽입니다. 이쪽 여기 쫙 나와 있는 곳, 여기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앞쪽에 꽂아지는 방식이고요. 여기에 살짝 대각선이어가지고 아이고, 여기를 잘 보셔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쪽에 맞춰가지고 결합을 자, 시켜주, 어우, 어? 반대로 됐네요. <laughs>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꼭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죠. 자, 그리고 뒤쪽에는 요 파츠, 요 파츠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 아, 이것도 위쪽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반대입니다. 반대. 이렇게 이 윗부분이 위로 올라가도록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한쪽 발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 이것도 멋있네요. 자, 바로 다음 파츠까지 쭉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자, 아까랑 똑같이 이 파츠에다가 자, 이쪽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살짝 구부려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좀 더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뒤쪽에도, 아이고. 자, 뒤쪽에 이 파츠, 이 부분을 맞춰가지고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발. 자, 발을 꺼내서 이쪽에다가 결합을 먼저 시켜주신 다음에, 그리고 뒤꿈치, 뒤꿈치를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발등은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이 이렇게 앞부분이 나올 수 있도록, 여기에 엘, 알 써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안쪽에 R이라고 써 있거든요. 이렇게. 네. 이 부분을 이제 알파벳을 보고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결합을 시켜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몸통에 이 부분을 뺐는데, 자, 요런 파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안쪽에 여기. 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조인트처럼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자, 위쪽에 이제 엉덩이 파츠가 됩니다. <laughs> 묘하게 귀엽네요, 이거. 네, 이런 식으로 엉덩이 파츠를 결합을 해주시고, 자, 나머지 조립된 파츠를 전부 다 이렇게 똑같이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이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결합. 네, 결합이 됐죠. 자, 그리고 팔. 팔도 이런 식으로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자, 볼 조인트. 자, 이런 식으로 결합. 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맞춰가지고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살짝 힘을 줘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오, 굉장히 생각보다 뻑뻑하네요, 여긴 또. 자, 이렇게 결합이 됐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무장이 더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치토의 메인 무장이라 할 수 있는 요 창이 하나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따로 둘 수도 있고 이렇게 연결해서 한 번에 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한 번에 들 수 있도록 해볼까요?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아, 일단은 양쪽을 다 이런 식으로 그냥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합체는 좀 이따가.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 자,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해놓고 세워두게 되면은, 이렇게 맥시멀의 부관 치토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야, 이거 일단 원작 그 자체의 모습이어가지고 오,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거. 자, 정면은 요런 식으로 이렇게 아주 멋들어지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은 요런 모습. 굉장히 뭐 깔끔하죠. 자, 뒷모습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은 이 에이엠케이 시리즈답게 이 기본적인 퀄리티가 남다른데, 거기다가 사실 이 치토의 이 원형, 그러니까 씨지 상태로 이제 영화에서 보여줬던 모습이 좀 짧다 보니까 좀 아쉬운 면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을 이 에이엠케이 그 제품으로 좀 이게 좀 어느 정도 완화를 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 치토의 생김새를 보면은 확실히 그 영화에서 등장했던 이 치토의 모습과 완전히 대조할 순 없습니다. 이게 사실 영화에서 치토의 모습이 로봇 형태는 많이 나온 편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 스튜디오 시리즈로 나온 모습이 그래도 최소한 영화 비슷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에이엠케이 시리즈로 보니까 스튜디오 시리즈도 초안에 있었던, 그러니까 최종 버전 씨지가 아니라 설정화 기반으로 만들어졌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뭐 어쨌든 어, 이 치토 특유의 이 얼굴, 자, 치타스러운 얼굴이 이렇게 살짝 나이 들어 보이는 모습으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이 안쪽에도 이렇게 메카닉 디테일이 아주 세부적으로 들어있습니다. 보시면은 맥시멀 마크도 가슴팍에 아주 굉장히 작거든요. 작은데 아주 선명하게 지금 들어가 있고, 복부 같은 부분도 이렇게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부품 분할이 돼 있어가지고 입체감이 상당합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메카닉 디테일이 같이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등 쪽, 자, 이 뼈, 등뼈가 진짜 와, 진짜 예술입니다 이거. <laughs> 이런 식으로 자, 생체 병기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표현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치타에서 로봇으로 변신했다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어, 털이 좀 이게, 어, 표현되어 있는 그런 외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깨 부분도 이렇게 치타의 그 특유의 무늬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고, 자, 이렇게 가죽 같은 디테일이 이렇게 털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손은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 이렇게 아주 뾰족한 추가적인 무장이 있었고, 자, 이 창이 이제 메인 무장이거든요. 이 창을 이런 식으로 잠깐 떼준 다음에 뒤쪽에다가 이렇게 연결시켜 주면은, 자, 이중창이 아니라 그냥 이런 식으로 거대한, 자, 이렇게 이중날 스피어가 완성이 됩니다. 사실 치토 하면은 이제 원작에서는 이제 총, 내장총이 또 메인이기도 했는데, 자, 일단 여기는 이런 식으로 내장총보다는 조금 더 이제 이렇게 물리적인 무기를 표현한 것 같네요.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약간 척추 같은 느낌도 들고요. 네. <laughs> 자, 이렇게 나와줬고, 앞쪽에도 역시나 이렇게 세세한 이런 디테일이 아주 돋보이도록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체 병기와 메카닉이 혼합되어 있는 것 같은 이런 디테일이 세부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고관절 부분도 이렇게 안쪽에 있는 메카닉 디테일과 자, 그리고 이 내부 프레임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게 확실히 아, 에이엠케이가 디테일에서는 정말 끝판왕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약간 쓰리제로와는 또 다른 느낌의 이 디테일 변태들, 네, <laughs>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자, 안쪽까지 이렇게 약간 완구적인 디테일이면서도 어느 정도 이제 키덜트까지 전부 다 섭렵할 수 있는 약간 그런 형태의 디테일이 아닐까 싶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안쪽까지, 그리고 겉에는 이렇게 똑같이 이제 털 표현이 되어 있고요. 안쪽까지 아주 세세하게 메카닉 디테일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참 여러모로 이번 치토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에이엠케이 이 제품, 요 라인업이 나와준 덕분에 확실히 원작에서 느끼지 못했던 이 로봇 형태의 씨지를 그나마 대리만족할 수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여러모로 이 영화를 재밌게 보셨던 분들에게는 좀 크게 의미가 다가올 만한 약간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 저 입장에서는 요 치토는 진짜 필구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에 더불어서 자, 범블비. 자, 범블비가 왜 등장을 했느냐? 아까 보여드렸던 바로 요 파츠, 이 무장 파츠와 자, 바로 배틀마스크 기믹이 여기에 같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자, 보시면은 일단 이 범블비의 머리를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그냥 배틀마스크를 이렇게 씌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자, 자, 이렇게 하면 아주 자연스럽게 배틀마스크가 완성이 됐죠. 자, 그리고 자, 캐논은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자, 이 여기에 이 손, 손 파츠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이랑 그냥 교체를 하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넣으면은 여기가 좀 그 불안하기도 해요. 여기가. 그래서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런 식으로 따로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이런 식으로 자, 먼저 이 부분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파츠를 끼워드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끼워드리는 걸. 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파츠를 다시 재조립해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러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무장이 완성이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두 명의 구관이 이런 식으로 무장이 가능합니다. 사실 이 치토도 치토지만 이 범블비 추가 무장이 여기에 붙어 있어가지고 어, 약간 인질극 아닌 인질극 같은 느낌이기도 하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좀 살펴볼 텐데, 일단 머리. 머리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중입니다. 여기 하나, 안쪽이 하나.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자유롭게 그리고 큰 폭으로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팔. 자, 역시나 이렇게 볼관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도 가능하고, 자, 위쪽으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볼관절이 따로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이쪽에 축관절이 있어서, 그리고 자, 어깨 관절이 따로 이렇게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도 굉장히 많은 폭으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축관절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팔꿈치, 팔꿈치는 자, 이렇게. 자, 이중관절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이중관절이네요. 하나, 둘. 여기 슬라이드 기믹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 이야, 이거 뭐죠? <laughs> 일중인 줄 알았는데, 자, 한 번, 그리고 두 번, 이렇게. 자, 두 번 접히는 형태의, 아, 일중이네요. 일중인데 슬라이드 기믹이 들어간 그런 형태의 관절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한 번, 그리고 슬라이드 기믹이 한 번 더 있는. 야, 이거 좋네요, 이거. <laughs> 자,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자, 볼관절이 이런 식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따로 관절은 없습니다. 관절이 있어 보이는데 아예 고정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따로 고정이 돼 있고, 자, 그리고 상체가 이렇게 볼관절이어가지고 이렇게 아주 자유롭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 줄 수가 있고요. 회-, 회전도 가능한데 여기에 걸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체, 상체는 이런 식으로 볼관절 형태여가지고 아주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여주는데, 자, 정말 놀라운 게 여기가 이 갈비뼈, 갈비뼈에도 자, 보시면은 이렇게 가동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 여기를 살짝 올려주고 요 상태에서 움직여주면은 조금 더 가동폭이 높아집니다. 요 상태에서도 허리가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는데, 자, 뒤쪽에 엉덩이 파츠가 하나 있었죠. 이 엉덩이 파츠도 이렇게 뒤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조금 더 가동이 원활하도록 이렇게 이제 구현을 시켜줬습니다. 야, 이거 여러모로 가동에 진심인 키트이 아닐까 싶어요. 자, 그리고 고관절. 일단 고관절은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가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슬라이드가 되는 요런 기믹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빼주면은 훨씬 더 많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laughs> 말도 안 되는 기믹이죠, 진짜. 자, 그리고 뒤쪽으로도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이 부분을 빼서 돌려주면은 훨씬 더 많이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옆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옆쪽으로는 딱 요 정도 축관절 기반으로 움직이고요. 그리고 여기엔 또 이 축관절이 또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고, 무릎은 한 번, 그리고 두 번. 자, 이중관절 형태로 무릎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움직이고요. 자, 그리고 발. 발 같은 경우에는 좌우로, 그리고 회전도 이렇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앞뒤로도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모로 이 앞부분도 이렇게 자, 가동이 될 것 같으면서도 여기는 이번에 고정핀이어가지고 잘 안 되네요. 네, 이런 식으로 따로 발만 이렇게 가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자, 사이즈 자체는 일반적인 엠지급 사이즈하고 동일한 이 에이엠케이 그 제품들의 평균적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욜로파크 AMK 트랜스포머 치토 리뷰였습니다. 자, 영화 씨지 기반으로 제작된 제품이라 그런지 이 확실히 원작의 감성이 아주 잘 표현되어 있는 듯합니다. 특히 이 영화에서 잘 보이지 않았던 이 치토의 로봇 모드를 이 가장 잘 재현한 제품이라 이 영화 속의 모습을 그대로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이 강력 추천할 만한 그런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애초에 이 치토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이 강력 추천할 만한 그런 에이엠케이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